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어, 얘는 천사죠. 천사. 카톨레아 천사인데 요런 색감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자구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천사는 이렇게 해서 이만 육천 원인데 어, 이 꽃이 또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근데 제가 아, 여기 노랑 노랑 카톨레아는 색감이 천사랑 어떻게 다른지 펴봐야 알겠습니다. 노랑 카톨레아가 지금 몽우리째 저기 밖에 있는 게 다 몽우리로 이렇게 있어서 꽃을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이렇게 똑같이 이만 육천 원인데 색감은 천사랑 어떻게 다른지 펴봐야 알겠고요. 카톨레아 노랑 이만 육천 원이고요. 어, 판타지아 밖에 있는 거 내려왔습니다. 색상은 잘 모르고요. 이렇게 특상이라고 꽃대가 네 개씩, 거의 네 개씩 나와 있고요. 판타지아 노랑인지 살구색인지 확실히 모릅니다. 판타지아는 향이 좋아서 무슨 색이든 다 예뻐요. 이렇게 자구는 이렇게 생겼고 삼만 이천 원이고요. 판타지아 꽃대는 네 개씩, 거의 네 개씩 다 나왔어요. 밖에 있는데. 그리고 제가 오늘은 여기 집에서 제가 작년에 하나 남은 거 키워서 왔는데 이렇게 꽃대가 맺었어요. 덴파레예요. 미니 덴파레인데 키는 좀 약간 있어요. 덴파레인데 촉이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요. 새촉이 몇 개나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하나가 나오고 있고요. 근데 꽃이 이렇게 맺었어요. 묵은 데서 꽃이 이렇게 맺었습니다. 찐분홍에 피면 되게 화사해요. 덴파레가. 어, 얘는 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덴파레 하나 제가 키워온 거예요. 만 이천 원. 어, 예뻐요. 그리고 여기 아데나코스라고 세 가지, 세 개가 있는데요. 요 꽃 몽우리 보이시죠? 꽃이 그 꽃몽우리거든요. 꽃이 자그만하게 지금 얘는 지려고 하고 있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고 있습니다. 아데노코스라고 이게 잎이 조금 이렇게 탄탄해요. 탄탄하면서 제가 한 몇 개월 키워서 자구가 촉이 하나 나왔어요. 얘도 하나 나오고 얘도 하나 나왔어요. 촉이 여기 여기 나왔어요. 여기 나왔죠. 이렇게 여기 나오고 있는데 어 그때도 오만 원이고 지금도 오만 원입니다. 촉 나왔는데도 삼 개월 키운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얘는 굴피 부작의 아데노코스인데 아주 진짜 탄탄하게, 그래서 금액이 있어요. 촉이 두 개인데 하나 또 얘도 하나 나왔어요. 이렇게 촉이 하나 옆에서 나오고 있고 아주 탄탄한데 금액이 있어요. 십만 원입니다. 아데노코스가. 얘는 분홍이더라고요. 꽃 폈는데 분홍이었고 꽃대가 이렇게 말라있죠. 여기도 말라있고 꽃대가 얘는 두 개씩 나왔었어요. 조금 탄탄해서 오래 키워서 그런가 봐요. 어, 얘는 노란 꽃이고, 요 톱은 두 개는 노란 꽃이고요. 얘는 굴피는 분홍입니다. 아데노코스 십만 원, 오만 원 그렇습니다. 톱은 오만 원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어, 여기 바이칼 굴피가 제가 보니까 이렇게 촉이 많은 것도 있고요. 바이칼 굴피 얘는 꽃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지금 꽃이 나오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밖에 몇 개가 있는데 얘만 꽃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바이칼 굴피 삼만 구천 원인데, 근데 촉수는 꽃 없는 게 밖에도 꽃 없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촉수가. 꽃이 나오고 있는 게 신기하네요. 저번에 피었었는데 여기 나오고 여기 꽃대가 나오고 있어요. 바이칼 굴피 삼만 구천 원이고요. 어, 여기 지네발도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네발. 이렇게 지네발이 음, 이렇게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지네발은 사만 구천 원입니다. 지네발란 굴피 부작이고요. 이렇게 어, 여기도 이렇게 사만 구천 원입니다. 오만 원짜리예요, 실은. 그리고 여기 어, 옥금강이라고 이렇게 제가 걸어서 나눴었는데 이렇게 거리에 만들어 갖고 나눴는데 옥, 옥금강이에요. 옥금강. 이렇게 소엽처럼 생겼죠. 잎이 짧고 얘는 어, 삼만 팔천 원입니다. 옥금강 하나 있습니다. 옥금강 소엽 종류가 애들이 종류가 많죠. 그래서 긴 분에 심어져 있어요. 제가 커피통에 해서 이렇게 걸어놔요. 걸어놔서 이렇게 하고요. 어, 지고 페달륨 꽃색은 이런데 향이 지금 향이 엄청나고 있어요. 지, 저 지난번에는 금방 펴갖고 향이 안 났었는데 지금 향이 많이 나고 있거든요. 핀지 하루 만에 제가 저번 영상에 올렸었는데 향이 없더라고요. 근데 지금 향이 많이 나고 있고요. 이렇게 이만 육천 원입니다. 지고페달륨 이렇게 맺은 난도 있어요. 맺은 아이도 있어요. 밖에 다 맺어 있어요. 핀 거는 한두 개만 폈고 이렇게 맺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차밍루비 굴피 들어왔는데 지난번에도 이게 없어서 다 못 나갔는데 어, 굴피 이만 육천 원이고요. 밥은 괜찮습니다. 차밍루비 굴피 분홍색 꽃이죠. 여기도 하나 보여드릴까요? 차밍루비 굴피 뭐 물은 담갔다 건지면 되고 스프레이 줘도 되고요. 키우기 쉬워요. 이렇게 된 애들, 난들은. 어 그리고 은설 은설이 한 개 있는데 계속 키우고 있었는데 오만 오천 원인데 제가 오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은설이 자그마한 게 저 포토 밖에 있는데요. 이렇게 키우려면 한참을 키워야 돼요. 몇 년 키워야 되는데 이렇게 오만 이천 원까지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오만 오천 원, 오만 삼천 원 드린다고 이렇게 적어놨는데 제가 오만 이천 원이라 했네요. 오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키는 꽤 있어요. 이렇게 멀리서 보면 이렇습니다. 그리고 기꼬. 기꼬가 꽃이 하나하나 피니까 너무 예뻐요. 꽃대가 네 개씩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피려고 하고 있고요. 하나 피고 나서 다시 하나 피고 이렇게 기꼬 자구 보실래요? 진짜 많아요. 제대로 아주 튼실합니다. 기꼬 밥이 많이 심어져서 오만 원입니다. 기꼬는 향도 좋아요. 잎도 예쁘고 기꼬 있고요. 아, 제가 오늘 특이한 거 하나 보여드리려고요. 여기 제가 흑, 흑향동백인데요. 이렇게 흑향동백인데 제가 향 나는 거는 뭐든지 좋아해서 데려와 갖고요. 동백인데 지금 이렇게 몽울이 이렇게 돼 있는데 피면 분홍색으로 핍니다. 이렇게 분홍꽃으로 피고요. 흑향동백 이렇게 이만 오천 원이에요. 하실 분 문자 주세요. 꽃몽우리는 많이 맺혀 있고 밖에 한 개, 두 개 있습니다. 얘랑 밖에 하나랑 두 개 있어요. 이렇게 꽃몽우리가 가득이고 향이 나서 좋아요. 동백도 향이 나면 좋죠. 지난번에는 한번 어, 그냥 향동백이라고 한번 제가 판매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얘는 흑, 흑 향동백이라 해서 잎도 조금 살짝 초록이 진해요. 좀 진한 편이네요. 그리고 향동백이고요. 어, 여기 디시디아 촉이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디시디아 얘가 이만 육천 원짜리인데 어, 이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게 공기정화에 주렁주렁 이렇게 밖에서 계속 키워서 아주 튼튼합니다. 디시디아 하실 분 데려가세요. 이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촉이 많아요. 공기정화 식물이고요. 아유, 바이칼이고요. 어, 그리고 여기, 아, 반다. 반다 얘가 꽃이 되게 예뻤었어요. 분홍에 이렇게 꽃대인데 육만 원짜리인데 제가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할인입니다. 오만 원. 지금은 택배비도 또 올랐더라고요. 올랐는데 택배비가 겨울이라고 올랐어요. 올랐는데 일단은 반다 오만 원에 드리고요. 어, 예, 지금 갖다가 키우시면 좋아요. 이렇게 뿌리 미니 반다라서 키우기 좋아요. 그리고 여기 음, 어그리카툼 나무분 진짜 밥이 많게 무겁게 이렇게 있거든요. 어, 지금 세 개 있는데 얘랑 얘랑 세 개 있는데요. 이렇게 얘들은 칠만 구천 원이거든요. 어그리카툼 나무분. 얘는 밥이 이쪽 거보다 엄청 많아요. 더 많아요. 몇 개가 더 많아요. 근데 제가 팔만 삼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제일 밥 많은 어그리카툼 팔만 삼천 원에 드리고요. 얘들은 칠만 구천 원입니다. 어그리카툼 세 개 있고요. 그리고 여기 고추석곡 두 개 있고요. 고추석곡 이렇게 부작 두 개 있고요. 로드게시 그리고 아 여기 옐로킹이랑 빨간 카틀레아랑 여기 마리송 몇 개씩 남았습니다. 아, 밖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노랑 호접 있고요. 로덥트리 있고, 제가 여기 밖에 시원하게 이렇게 소엽도 있고요. 차맹루비 여기 터치 오브 클래스 밖에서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음, 지고페달륨 이렇게 있고요. 천사랑 히비키랑 이렇게 밖에서 햇볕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청옥한 풍란이에요. 풍란이 청옥한이고, 여기 형광스킨도 있어요. 예쁜 거 많아요. 아마 이거는 사랑무. 이렇게 해서 얘는 기꽃인데 지금 꽃 하나도 안 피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도 안 피고 있고, 환타지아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은설이랑 다른 종류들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칼라죠. 로드게시도 이렇게 나무분에 있고요. 어, 이렇게 해서 아리산 풍란이 이렇게 꽃대가 쭉쭉 나오고 있죠. 여기도 아리산 풍란이 꽃대가, 아이고, 피는 거 예쁘게 피고 있어. 피면 이 향이 쫙 납니다. 예쁘게 피고 있어요. 엔조이 스킨도 있죠. <laughs> 난 좋아하시는 분들은 관심이 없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은설 나무분 이고요. 깊고 이렇게 있고요. 지네발이랑 이렇게 세워야 잘 보이죠. 지네발 구하기 힘든 난이에요. 지네발. 그리고 아데노코스도 진짜 없는 거 어, 몇 번을 가도 이제는 없어요. 제가 데려온 지 좀 돼서. 아데노코스 귀한 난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구페달륨 향동백, 흑향동백입니다. 그래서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여기 노란 카톨레아 이렇게 몽울이 되어 있으니까 데려가세요. 옥금강, 옥금강, 아, 발음이 옥금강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